파크골프장 갔는데 옆에서 버디니 오비니 하는 말들 들으면서 나만 꿀먹은 벙어리 된 기분 느껴본 적 있으시죠? 저게 무슨 뜻이지? 하며 스마트폰 몰래 검색해 보셨다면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 고민 싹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느 골프장을 가셔도 당당하게 대화하고 매너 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필수 용어들 지금부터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면 내일부터는 여러분도 파크골프 고수 소리 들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실력 향상에 꼭 필요한 유익한 파크골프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가 매일 손에 쥐는 장비와 경기를 하는 코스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골프는 가방에 클럽을 열네 개씩 무겁게 챙겨야 하지만 파크골프는 클럽이라고 부르는 나무채 딱 하나면 충분합니다. 클럽 하나로 멀리 보내기도 하고 홀컵에 굴려 넣기도 하는 건데 그래서 더 집중력이 필요하고 재밌는 스포츠죠. 파크골프볼은 일반 골프공보다 크고 묵직하면서도 재질이 훨씬 부드러워요. 공이 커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헛스윙 없이 금방 맞힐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 경기를 하는 장소인 코스의 기본 구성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파크골프장은 보통 아홉 개 홀이 모여서 하나의 코스가 됩니다. 경기장 규모에 따라 홀 개수가 달라지는데 열여덟 홀인 곳은 A와 B 두 개 코스로 구성되고 스물일곱 홀은 세 개 코스, 그리고 서른여섯 홀이나 되는 대형 경기장은 A, B, C, D 총 네 개의 코스로 확장되어 운영됩니다. 이렇게 아홉 개 홀이 한 단위를 이룬다는 걸 기억하시면 경기장에서 코스 전체 규모를 파악하기가 훨씬 쉬우실 거예요. 이제 실제 경기 흐름을 따라가 볼까요? 각 홀에서 첫 번째 샷을 시작하는 구역을 티잉 그라운드라고 부릅니다. 여기가 바로 경기의 출발점인데요. 처음 가보는 경기장이라 이 홀이 파쓰리인지 파파이브인지 모르겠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티샷 하는 곳 바로 옆에 있는 안내판을 확인하세요. 거기 홀 번호랑 거리, 그리고 기준 타수인 파가 아주 크게 적혀 있습니다. 이곳에 설치된 고무티 위에 공을 올리고 치는 첫 번째 샷이 바로 티샷입니다. 주변에서 나이스 티샷이라고 외쳐주면 아주 기분 좋게 경기를 시작할 수 있죠. 티샷을 해서 공이 떨어진 곳 중 잔디가 카펫처럼 아주 짧고 예쁘게 관리된 구역을 페어웨이라고 부릅니다. 공이 여기 있으면 다음 샷을 하기가 정말 편해서 모든 파크 골퍼들의 목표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그 옆에는 잔디를 길게 길러둔 러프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공이 들어가면 채가 잔디에 걸려서 치기가 아주 까다롭습니다. 벌타는 없지만 점수를 잃기 쉬운 함정 같은 곳이니 최대한 페어웨이 쪽으로 공을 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공이 홀컵 근처 그린이라는 구역에 도착하면 이제 퍼팅을 할 차례입니다. 그린은 코스에서 잔디가 가장 짧고 매끄러운 곳이라 공이 아주 잘 굴러갑니다. 여기서 홀컵에 쏙 넣는 그 쾌감 때문에 파크 골프를 하신다고들 하죠.
그런데 이때 꼭 지켜야 할 매너가 있습니다. 내 공이 다른 사람의 퍼팅길을 막고 있다면 마크해달라는 요청을 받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공 바로 뒤에 마커를 두고 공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준비된 사람부터 먼저 치는 방식을 레디 골프라고 하는데요. 느린 플레이는 모두에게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안전을 확인했다면 최대한 빠르게 다음 샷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헷갈리는 점수 계산과 경기 규칙들 더 자세히 짚어드릴게요. 모든 홀에는 정해진 기준 타수인 파가 있습니다. 파쓰리 홀은 세 번, 파포 홀은 네 번, 파파이브 홀은 다섯 번 안에 넣어야 한다는 뜻이죠. 만약 파쓰리 홀에서 두 번 만에 공을 넣었다면 기준보다 한 번 적게 친 것이니 버디라고 부릅니다. 기준보다 두 타 적게 치면 이글이라고 부르고 무려 세 타나 적게 치는 것을 알바트로스라고 합니다. 반대로 기준보다 한 타 더 많이 치면 보기, 두 타 더 치면 더블 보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티샷한 공이 단 한 번에 홀컵으로 들어가는 경우를 홀인원이라고 합니다. 점수를 지키기 위해 주의해야 할 구역도 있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곳은 경기장 밖을 의미하는 오비입니다. 공이 흰색 말뚝 선을 넘어가게 되면 이 타의 벌타를 받게 되니 항상 안전한 코스 안쪽을 목표로 삼으세요. 모래 웅덩이인 벙커에 공이 빠지면 탈출하기가 까다로우니 최대한 피해가는 것이 지름길입니다. 만약 배수로에 공이 들어가거나 물 웅덩이에 빠졌다면 무벌타 구제, 즉 프리 릴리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벌타 없이 가까운 지점으로 공을 옮겨 칠 수 있으니 이런 규칙을 알면 소중한 점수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이 홀컵에 아주 가깝게 붙었을 때 동반자가 들어갔다고 인정해주는 컨시드 또는 오케이 문화도 점수와 시간을 아껴주는 파크골프의 멋진 매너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공을 치기 위한 기술 용어를 살펴보겠습니다. 공을 치기 위해 발 위치를 정하고 자세를 잡는 행위를 어드레스라고 합니다. 여기서 공을 치기 위해 클럽을 뒤로 뺐다가 앞으로 나가는 동작을 백스윙과 팔로우스루라고 부릅니다. 퍼팅의 거리감은 바로 이 스윙의 크기로 조절하게 됩니다. 오늘 알아본 장비 코스, 점수, 매너 용어들만 숙지하셔도 이제 파크골프장에서 대화가 안 통해 당황할 일은 절대 없으실 겁니다. 한 번에 다 외워지지 않는다면 이 영상을 저장해두고 골프장 가는 길에 라운딩 시작 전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현장에서 겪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나 더 궁금한 용어가 있다면 언제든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입문자분들에게 꼭 필요한 파크골프 꿀팁들을 더 많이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즐겁게 나이스 샷 하세요. 감사합니다.